세계 문화예술을 이끄는 나라 프랑스. 가장 독창적이면서도 아름답게 표현하고자 하는 프랑스인의 예술성은 유치원 감성교육에서 탄생했다. 글보다 먼저 미술을 가르치는 프랑스 정통 미술교육. 이제 국내에서도 만나보자. 예술적 감성 발달을 통해 창의력을 키워주는 밀라 아트엠. 2010년 국내에 처음 도입된 프랑스 감성 미술. 아이들의 표현력과 창의력을 키우기 위해 프랑스 어린이 미술교육자 밀라 보탕이 40년간의 교육 노하우를 담아 직접 제작한 교재를 사용하는데, 미술교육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이다도시가 어린이들의 감성을 깨우기 위해 나섰다.
애들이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미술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면 무슨 뭐 미술적인 전문가 되기 위해서 공부한 거 아니고 창의력 높아지기 위해서 애들한테 미술 교육을 시킵니다.
교육 포인트 첫 번째, 발달에 맞춘 체계적인 시스템.
오늘은 라인에 대해서, 줄에 대해서 마세요. 여기 우리 방 라인, 이것도 라인이에요. 보여줄래요? 꽃이에요. 그쵸? 그리고 선생님은요? 남산 그렸습니다. <laughs> 결국 줄 포함시켜서 다 자기의 개성대로 하고 싶은 대로 그림 그렸습니다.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 사물을 분석해보는 알레.
네? 할 수 있어요?
네.
오늘 카메라를 만들어보는 수업으로서 시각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이 생각을 하게 되고 셀로판지를 통해서 세상을 색깔로 볼 수 있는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았어요.
네, 노란색.
아, 그냥도 보여요?
빨간색 불빛으로 보여요.
빨간색 불빛이요.
놀이와 재미 위주의 퍼포먼스와 오감을 자극하는 다양한 도구 활용 수업.
우리 친구는 여기 어떤 걸까요? 부드러운 느낌. 뭐 그려준 거예요?
동물 잡아서 사냥해가지고 구워 먹는. 이건 멧돼지고 이건 개고.
발달 단계에 맞춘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들은 자신의 생각을 그림에 표현해낼 수 있는 사고의 유연성과 자신감을 키운다. 두 번째, 명화의 재해석을 통한 창의력 향상. 유명 화가 12명의 작품 감상과 재창조 과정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는 아트 뮤지엄 수업.
피카소라는 화가는 어릴 때부터 그림을 너무 잘 그렸대요. 몇 살 때부터?
6살.
6살? 1살?
7살.
이것은 바이올린과 악보라는 작품이에요.
한 달에 한 명의 화가를 정해 작가가 그림을 통해 말하고자 했던 것을 배우게 되는데,
피카소라는 화가는 그림에 물감으로 그림만 그리지 않았어요. 우리 혹시 꼴라주라는 거 알아요?
네?
꼴라주. 가위로 오리고 풀로 붙이는 거다.
가위로 오려서요.
명화에 사용한 미술 기법을 배우며 아이들은 명화와 친숙해지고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방법을 터득하게 된다.
무엇을 표현한 걸까?
갈색 나무랑 그리고 까칠까칠한 느낌 그리고 악보야.
아, 그러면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이 그림에선?
까칠까칠한.
특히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는 입체 수업은 자신만의 독특한 아이디어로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데, 이 과정에서 아이들은 나만의 작품을 만들고 성취감을 느낀다.
나뭇가지로 몸통도 만들고 식당 잡지도 붙이고 그냥 즐거웠어요.
화가를 통해서 깊이 있게 접근하면서 하는 이 수업이 아이가 그 그림에 대해서 그림이 왜 그런 그림이 나타났는지까지 생각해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좀 깊이 있게 생각하는 힘이 많이 키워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조금 서투르고 모자라 보여도 기다리고 인정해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생각한 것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프랑스 감성 미술의 힘이다.